아, 고구려. 조종명. 아무도 허물 수 없다. 여기는 나의 고토. 떠도는 구름도 이 땅을 사랑하여 노을에 탄다. 땅 위의 모든 것들은 하늘을 우러러 어둠에 덮인다. 만리 여로 밤기차는 고량밭을 갈라 덜컹거리며 캄캄한 지평에 안개를 일으킨다. 혼강을 비껴 솟아오른 노령, 그 장백의 한 줄기를 넘으면 환도성, 12,000 고분을 끼고 내리면 국내성. 아, 곤곤한 압록강. 나그네는 우두커니 선다. 조중철교 건너면 만포 땅인데 호태왕비각 돌각단 밑에 하니바람 맞아 떨고 있는 풀 한 포기. 그 앞에 꿇어 앉았다. 나는 사랑할 줄 아는가? 내 할아버지 할머니를, 나의 고토를 간절한 간절한 그리움만 가지고 여기 여기 왔는가?